공고 삼 달러 십칠은 무슨 영화신가요? 십칠? 아, 이거 십칠이야. <laughs> 아니, 십칠도 보이긴 하네. 힐링 영화죠. 사람이 죽는다고 경고합니다. <laughs> 타이틀 십칠 퍼센트의 공포의 도시. 십오 달러로 장르마다 한 편씩 평생 볼 영화 다섯 편 고르기 이렇게 쭉 나와 있던데, 아마 제 생각에는 오 달러짜리가 어, 최고전원 영화 같고, 아래로 갈수록 이제 어, 조금 완성도가 어, 좀 떨어지는 영화인 것 같아요. 뭐 어디까지나 어, 주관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 다섯 개 각 영화 장르별로 일 달러, 이 달러, 삼 달러, 사 달러, 오 달러 이렇게 있고요. 장르가 히어로, 로맨스, 전쟁, 공포, 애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오 달러 영화 다크나이트. 야, 다크나이트 진짜 명작이죠. 전 요즘도, 그니까 전 배트맨 삼 부작을, 배트맨 영화 입문을 옛날에 그 배트맨 뭐였지? 그 배트 크레딧 카드 나오는 거. 그게 뭐였죠? 그게 배트맨 그 로빈다? 배트 신용카드다. 그거를 이제 옛날에 티비에서 오씨엔에서 그 틀어줘가지고 그거를 그때 한번 봤었고요. 아, 그게, 그게 배트맨 로빈 맞아요. 예. 아무튼 그리고 이제 한참 지나서 전 다크나이트를 극장에서 온 게 아니고 그때 학교에서 시험 끝나고, 옛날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시험 끝나면은 그 수고했다고 하루 종일 그냥 영화 틀어줬거든요. 그게 다크나이트를 틀어줬어. 다크나이트 봤는데 오, 꽤 재밌는 거예요. 어, 꽤 재밌네 해가지고 이제 그 당시엔 저도 이제 뭐 슈퍼히어로 이런 거 다 몰랐어. 마블 이런 거 다 몰랐거든요. 그때 이제 배트맨 비긴즈랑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라이즈까지 아마 다 챙겨왔을 거예요. 세 개 편 다 봤는데 계속 기억이 안 나는 거는 전 역시나 어, 다크나이트였고요. 지금도 심심하면은 다크나이트는 좀 재탕을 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히어로 오 달러 어, 다크나이트 있고요. 이건 뭐예요? 이거 혹시 아시는 분? 로맨스 오 달러짜리에 이게 뭐야? 포 러브인가요? 이게 뭐예요? 홍콩 영화인가? 나 홍콩 영화 잘 모르는데. 아, 옥보단이에요. 옥보단. 한번 검색해볼까? 옥보단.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살짝 좀 야시코리안 웃다가 지치고 가감을 행보다. 옥보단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거 뭐야? 어, 무슨 아까 얘기했어?
아, 화양연화라고? 아, 화양연화구나. 화양연화. 이거구나. 이거보다. 완, 왕가위 감독 영화. 이거야, 이거. 이천 년대 영화. 이게 리마스터 포스터, 아, 이거구나. 어떻게 대표적인 왕가위. 간다, 왕가위. 내 머리에도 안가 있는데. 이쪽은 안가이가 이마. <laughs> 그치, 이쪽은 안, 어, 이쪽은 안가이라고? 앙, 앙? <laughs> 그 다음에 전쟁 오 달러에 라이언 일병 구하기. 제가 근데 저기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안 봤어요. 이거 혹시 보신 분? 이거 다 보셨나요? 남자분들이라면은 이거 다 보셨으려나? 나 이거 안 봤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 아, 라이언 깜짝이야.
저는 다 일 달러짜리로 골랐는데 십 달러 거슬러 주시나요?
아, 깜짝이야. 달달하다를 본다고? 왜, 왜, 왜? 왜 그런 선택을? 그냥 주말 집문서 판 돈으로 오 달러만 다 보면 안 되냐고요? 주말 집을 왜 팔아? 야, 저기, 우리 주말 집을 왜 팔아, 왜 팔아? 이게 센치, 센과 치히로의 행성공명. 야, 센치행은 진짜, 새해 저기, 낮에 할 때마다 꼭 보는 영화거든요? 센과 치히로의 행성공명. 요게 그, 치히로가 엄마 아빠 구하려고 이제, 그 유바반가? 그 하얀, 그 마녀 할멈, 그 목욕탕 가가지고 일하잖아요. 그래서 막 때, 막 그거 막 벗겨주고 그러잖아. 그냥 그거 보면은 그냥 딱 지난 한 해에 묵은 때를 다 그냥 어, 벗어나는, 벗기는 느낌이라 전 새해 맞이할 때마다 꼭 이거 보긴 합니다. 아, 전 진짜 지브리에서, 그죠, 지브리의 세계 탑쓰리 뽑으라면 무조건 센치행은 들어와요. 센치행이랑 그 다음에 이제 몰령공주, 어, 모노노케 히메랑 나머지 하나는 좀 항상은 좀 바뀌긴 한데 하나는 무조건 어, 센치행. 이건 진짜 저기 그 무야자키 무야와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인생 걸째도 생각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히어로 사 달러, 로건, 로건이 사 달러네. 저는 솔직히 말하면 로건이 오 달러짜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둘 다 저기 훌륭한 영화긴 한데 로건은 그런데 마음에서 여러 번 보고 했음. 진짜 이건 지구초 저도 다시 보고 싶은데 이거 저기 여러 번 보고 하겠어요. 너무 슬퍼, 영화 자체가. 이거 그리고 살짝 라스트 오브 어스, 그 아직 나오지도 않은 이 편은 모르겠고 그 <laughs> 라스트 오브 어스 일 편 오마주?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딱 이제 나이 많은 그 중년 아저씨랑 어린 소녀? 이게 좀 국룰, 좀 국밥 같은 조합이잖아요. 그죠? 그냥 로공같이 하면은, 같이 보기 하면은 폭풍우역하는 주인공 보시는 건가요? 폭풍우역하는 모르겠어요. 저 로건은 영화관에서 보게 했는데 그 당시에도 영화관에서 볼 때도 아유 어떡해, 아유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눈물까지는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내 기억으로는. 그 다음에 비긴 어게인. 비긴 어게인은 제가 이걸 어떻게 봤냐면 뭐 옛날에 그 무한도전에서 더빙, 어, 더빙도 심한다고 그때 이거 비긴 어게인을 했었거든요, 더빙을. 그때 봤던 기억이 나요. 어, 그때 저기 어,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비긴 어게인. 이거 그때 그, 그 강희 씨가 저기 그 전설의 그, 그 발락이랑 부르잖아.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떨어지다니. 불편한 걸걸? 아, 지지님 영상 감사합니다. 음, 뭐지? 아,
아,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진짜 빨리 해라.
그 다음에 그것. 그것은 이제 저기 한참 지금 제일 유명한 그 삐에로 나오는, 아, 그 광도 나오는, 아, 광조래 저기 광대 나오는 그 영화죠? 그죠? 페니와이즈, 페니와이즈. 사람이 죽는다고! <laughs> 사람이 죽는다고. 떨어지 마십시오. 경고했습니다. <laughs> 저 주식 투자의 패배자잖아요. <laughs> 이래도 되는 돈이 세상에 어딨냐고. <laughs> 야, 그거 때문에, 그 님 때문에 지금 제 페니와이즈 하나 안 무서워. 그냥 개캐릭터 같아. <laughs> 제가 그것도 재밌게 봤었거든요. 이게 좀 특이했어. 이게 저는 이게 공포영화라고 생각하고 봤는데 이게 공포영화 라비에는 되게 저기 소년과 소녀의 청춘 드라마? 좀 성장물? 좀 그런 느낌 나가지고 나는 왜 좀 신선하게 봤던 기억이 있어요. 원이 공포물에서 이렇게 전개를 한다고 싶어가지고 좀 되게 어, 신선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 이제 짤방으로 쓰는 페니와이즈는 그 옛날 이제 영화판 말고 드라마판 페니와이즈일 거예요. 아, 나도 그런데 피에피에로 이게 그치 드라마판도 있었군요. 여기 나오는 저기 피에로잖아. 사람이 죽는다고. <laughs> 이러네 이거. 엘리언 대 프레데터? <laughs> 근데 의외로 이거 엘리언 대 프레데터 일 편이네. 일 편은 괜찮아. 일 편은 꽤 볼만합니다. 음, 괜찮은데? 액션이 좋아요. 어, 액션이 꽤 괜찮아가지고 나는 의외로 어? 이거 평이 그렇게 안 좋더니 꽤 저기 뭐야 어, 볼만하네 싶었거든요. 어, 그래서 괜찮았어. 일 편 저기 레전드가 퀸, 엘리언 퀸한테 저기 이제 그 프레데터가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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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진짜 이게 어 그죠 이거 짬보 떼어가지고 참 보는 거 진짜 멋있어 이거. 와, 나 이거 영화 볼 때도 되게 당당하게 좋았는데 어 아래 아래까 저기 나무위키에도 이거 이거 레전드라고 딱 이렇게 짤 있더라고요. 그쵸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진짜 멋있어 이건. 진정한 진정한 저기 저 완성도가 떨어지는 영화는 이 편이죠. 이 편은 프레데터 선생님 좋았어요. 아 맞아 맞아 프레데터 좀 그 계급사회? 계급사회였네 프레데터. 맞아 노당간 이런 거 멋있긴 했어. 근데 딱 거기까지였어요. <laughs> 딱, 딱 그 영화 멋있었고 나머지는 다 너무 아쉬웠어요. 뭔 놈의 쌀 나오면은 비와가지고 그건 안 가. 그치 이게 무슨 쌀 때마다 저기 그 조명이 깜깜해가지고 야 보이나 않아. 이것도 있구나. 블랙반스 어디 갔어 이 녀석. 블랙반스도 예를 들어 슈트가 다 새까만데 어두운 터널 싸가지고 야 보이지가 않아 이거든. 터널 안에서 새까만 슈트 입고 싸우는데 밤이나 어두운 데서 싸울 거면은 좀 조명 정도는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좀 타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진짜 현실이 아니고 이제 영화라는 그 매개체를 보러 온 거잖아. 그러면은 이제 일단 보여야 되잖아. 걔들 솔직히 싸우는 건 기억 다 안 나. 나도 기억 잘 안 나는데 무슨 그 방구 퐁퐁 끼면서 싸우는 거 기억나요. 이거 저기 불반스 슈트가 저기 데미지 모았다가 방구 퐁 하면 저기 튀겨내는 그런 기능이잖아요. 엘리언 대 프레데터 투도 싸울 때 다 안 보이고 막판에 핵 때만 엄청 밝게 나왔을. <laughs> 춘향님 싸우듯이. 맛, 웅방춘 여베너스의 너무 공포 맛. <laughs> 자, 그리고 그 다음이 <laughs> 곰돌이푸 피아골. 이건 안 그래도 저기 어제 소식 떴는데 그 <laughs> 곰돌이푸 피아골 세계관 바비 더 레코딩 어 괴물 공개했다고 어제 소식이 떴더라고요. 어 이게 밤비래요. 이거 밤비 사냥하는 내용인가? 이거 이 숲에 사는 동물들 전체적으로 다 미쳤나봐. 토끼들이 노래 보고 있는데? 진짜 짠다, 여러 의미로. <laughs> 빅크랍 카트에서로 패치를 한번 보면 그지 나름의 그 팬덤이 있나봐요. 이 정도로 수요가 있으면은 밤비를 열심히 <laughs> 어머니 아들이 교통사고로 당한 후 그들은 곧 변이된 슬픔에 찬 사슴 뱀비에게 죽이 이른다. 뱀비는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복수를 위해 치명적인 반란을 벌이며 그들 사냥을 시작했다. 아, 그 가족이 차 타고 가다가 그 사슴을 찾는데 그게 이제 밤비 엄마라 가지고 밤비가 열받아가지고 복수하려는 그런 내용인가 본데? 얼마나 열이 받으면 이빨이 육식용으로 바뀌는 거임. <laughs> 이건 뭐지? 아, 이거 페터팬이구나. 피터팬, 네버랜드, 나이트메어. 세상에. 이건 곰돌이푸 또 나와. 투, <laughs> 피아골 투, 댐, 피글렛, 티거, 푸. 이건 뭐냐, 이건. 얘 누구죠? 토끼인가? 우엉인가? 네 자리 이어지면은 예술임. 이 정도면 예술 아닐까? 곰돌이 푸, 피아골. 그리고 피터팬 네버랜드 나이트메어와 세이런을 공유하는 신작 공포영화. 진짜 레전드 이거죠. 이게 뭐임? <laughs> 이게 제작 예정 작품 중에 피노키오 공포영화, 피노키오 언스론과 모두가 슈레 보이는 어, 푸니버스, 몬스터 어셈블, phase one의 피날레 장치가 예정이며 <laughs> phase two는 아, phase two 나와요? 아, phase two? 곰돌이 푸, 피아골 쓰리와 잠자는 숲속의 공주, 정글북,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공포물로 각색한 작품을 준비 중이란다. 근데 푸베너스 그 모아서 뭐 하는데요? 아니 괴물들 모아서 뭐, 뭐 하는데? 뭐 더 큰 괴물이랑 싸우는 건가? 이게 뭐야? 아침냥 피와 존치메이크 뭐야? <laughs> 아, 그러면은 한 번씩 골라가지고 십오 달러가 넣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오 달러짜리는 스무나 못 꼽네? 그치? 근데 생각해보니 삼 달러씩 고르면 무난무난 좋아. 그러네. 삼 달러짜리 그냥 다섯 개 다 고르면은 그냥 무난하네요. 뭐 엄청 재미없는 것도 아니고 뭐 엄청 막, 뭐 세계 명제까지는 아닌데 뭐 그래도 필름 촬영 다 되는 영화들이니까 어 진짜 무난하게 하네. 다크나이트, 화양연화, 일구일칠 이 세 개는 무조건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 십, 십사 달러, 그럼 벌써 십사 달러인데? <laughs> 그러면 여기서 여기 둘 중에는 하나 <laughs> 무조건 일 달러짜리로 하나 골라야 되는데? 이거 와 이거 곰소리 포랑 이모티 더 무비? 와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아유 두 개 저기 진짜 어지러지한데 와. 저는 히어로에서는 딱 한 편 고르자면은 난 로건. 전 개인적으로 다크나이트도 좋은데 전 로건을 어, 정말 저기 좀 인상 깊게 봐가지고 화양연화는 영화 자체도 좋지만 감정의 폭포수에 막 몸락기 기분이었어요. 와 되게 저기 표현력 되게 좋으시네. 감정의 폭포수? 역시 예술하시는 분들은 좀, 좀 그런 좀 이제 감성이 더 있겠지? 음. 나는 홍콩 영화를 제가 본 게 없네. 아까도 말했지만 그때 오신에서 했던 삼룡의 폴리스토리랑 그 이번에 봤던 무간도 이게 비교가 달아서 어, 홍콩 영화는 제대로 각 잡고 본 적이 한 번도 없네. 또 영웅도 안 봤죠? 영웅모색이 그 유명한 오에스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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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단 딴 딴딴 딴따단 딴딴 따단 이거 아닌가요? 영웅모색이? 그 유명한 짤이 연문이야 영웅모색이야? 그 짤이 엄청 유명한 거 있잖아. 그 주성치가 안 그 선글라스 딱 끼고 되게 멋있게 그 그 불 피우는 거 뭐예요? 그게 영웅모색이야? 주성치 아니에요? 아 주인발 <laughs> 아 주인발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홍콩 배우들을 잘 몰라요. 아, 그 주인발이에요? <laughs> 아, 주씨가 맞네요. 아, 주씨가 맞네. <laughs> 지금 로맨스. 로맨스는 저 비긴 어게인. 어, 비긴 어게인. 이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삼 달러. 여기가 십 달러네.
나 전쟁물도, 그죠? 나 전쟁, 전쟁물? 나도 시원하게 버릴까? 인천 상륙작전. 일 달러. 전쟁은 장르 저도 안 좋아하니까 이거 버리고, 어, 그 다음에 공포. 아, 이거 나 이거 둘 다 못 버리는데. 에일리언 오 달러. 아, 이러면은 이거 초과잖아, 그쵸? 생과 지로의 행방불명. 이러면 얼마야? 십, 십일, 십사, 십팔 달러. 안 되네. 나 이거 저기 딴 건 몰라도 로건이랑 에일리언이랑 센치는 못 버리는데? 이건 나 못 버려, 이거는. 이러면 십팔 달러잖아, 그치? 바이오겐데 이러면? <laughs> 아, 잠깐만, 이러면은 이걸 버릴까? 로맨스 나도 버리자. 이걸 버리면 그레이에 오십까지 그림자. 이래도 안 되지 않나요? 요, 야, 이래도 저기 안 되는데? 아, 이래도 안 돼. 나 로건 에일리언 센치행은 절대 못 버리는데. 에일리언 한 마리만 나오는데 에일리언 대 프로덕트는 둘이 나온다고요. 그치만 저는 에일리언 대 프로덕트는 보고 와 재밌다 이 정도였는데 에일리언 일 편 보고 <gasps> 딱 이런 느낌이었어 진짜. 어, 너무 충격받았어. 난 그래서 에일리언 일 편은 아 이거 못 버린대. 어, 내가 바로 에일리언 맘이다. 에일리언 못 버렸. <laughs> 공고 삼 달러 십칠은 무슨 영화신가요? 십칠? 아, 이거 십칠이야. <laughs> 이거 십칠이 아니고요. It, it, 아이티, 그것, 그것. 그거 페니와이즈 나오는 그 영화예요. 아니, 십칠도 보이긴 하네. 십칠, 십칠. <laughs> 주식 영화죠. 사람이 죽는다고 경고합니다. 더 내려가지 마십시오. <laughs> 타이틀 십칠 퍼센트의 공포의 도시. 그렇죠. 주식 영화죠, 이제. 제가, 춘향이가 인생 가장 처음으로 극장 가서 본 영화가 이웃집 토토로. 저는 옛날부터 영화를 지금까지도 좋아하는 이유가 전 완전 어린애, 어린애 때부터 저희 마마와이프가 항상 저를 데리고 극장 가서 영화를 봤었어요. 어, 이건 너무 고마운 게 저 아마 그래서 좀 옛날부터 좀 이제 영화를 계속 전반적으로 좋아하는 게 저희 마마와이프 덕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웃집 토토로를 인생 처음으로 어, 극장에서 보고 그 다음 해에 본 게 센과 치히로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작품은 지브리 영화를 벗어나서 그냥 일상의 인생에서 영화라는 그 매개체가 중요한 위치에 있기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준 영화들이라 이건 못 버려. <laughs> 아하. 그러면은 이거 좀 양보를 할까? 그래, 양보를 하자. 이거 양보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걸로 할게요. 미드소마 사 달러. 아, 근데 아니지. 나 이걸로 하자. 그것. 이걸로 하고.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미드소마가 사 달러고 그것이 한 달러, 삼 달러잖아요. 난 솔직히 말하면은 그것이 사 달러고 미드소마가 삼 달러짜리 생각하는데, 어, 이제 주관적인 어, 평가입니다. 춘향이는 난 솔직히 말하면은 그니까 둘 다 재밌게 보고 미드소마가 되게 미장센, 아, 미장센 되게 이쁘고 색감도 되게 이제 요 가늘이 특유의 그 색감이 너무 이쁜 거는 인정하는데 난 개인적으로 스토리, 스토리만 보면은 난 그것이 더 좋았었어요. 그것은 저기 공포 영화인데 그 청춘 드라마랑 접목시킨 게 너무 어, 신선해가지고 어 근데 이러면은 잠깐만 십사 이거 좀 나았네. 이거 로맨스로 올려야겠구나. 늑대소년 이렇게 해야겠네. 로건 늑대소년, 인천 상륙전, 그것 센치. 음, 센칭이랑 로건은 그래도 음. 에일리언은 개인적으로 에일리언도 재밌긴 한데 에일리언 투가 더 재밌긴 했어요. 이게 터미네이터 같은 뭐 느낌이죠. 터미네이터도 일 편도 구 편까지만 이 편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에일리언도 그렇긴 하더라고. 에일리언 투도 이제 단순 공포물에서 액션물로 바뀌었으니까 투에서. 아무튼 요렇게 음, 마무리해보면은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랑 영화 이야기도 하고 너무 재밌네요.